목욕물을 버리려다가 아이까지 버리지 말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아이를 목욕시킨 후 목욕물만 버려야 되는데 목욕물과 함께 아이까지 버린다면 정말 끔찍하겠지요. 이 속담은 본질과 비본질을 구분한 후 본질은 간직하고 비본질적인 것은 과감하게 버려야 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우리 주위에는 반대로 본질적인 것은 버리고 비본질적인 것은 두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지난날 전 세계가 놀라울 정도의 교회 성장을 이루어냈고 그 결과 한때는 세계 최대 침례교회라는 명성을 얻었습니다. 주님과 교회를 향한 우리의 사랑과 헌신은 어떤 교회와 성도보다 풍성했고 영혼 구령에 대한 우리의 열정은 그 어떤 교회보다 뜨거웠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새벽기도와 철야기도, 더 나아가 온 밤을 꼬박 세워가며 기도했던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 지체들 사이에는 다양한 성령의 은사들인 방언, 방언통역, 축사와 신유, 환상, 영물별 은사가 곳곳에 나타났습니다. 주위에 아픈 분들이 있으면 금식하면서 병고침을 위해 기도했고 아직 성령을 받지 못한 분이 있다면 함께 성령받기 위해 마음을 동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흘렸던 우리의 뜨거운 눈물과 땀방울이 우리 교회 곳곳에 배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심령에도 스티그마처럼 각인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주님과 교회를 위해 흘렸던 그 뜨거운 눈물을 주님의 눈물병에 담아 썼을 것입니다. 비록 이러한 힘에 지난 우리의 신앙생활의 과도한 부분과 이로 인한 상처와 아픔이 있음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의 아름답고 고귀한 유산들마저 부정하거나 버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맡기신 독특한 사명과 역할마저 애써 부정해버린다면 목욕물을 버리려다가 아이까지 버리는 실수를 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영혼 구령과 주님을 향한 뜨거운 기도가 우리 교회 곳곳에서 일어나기를, 방언 기도가 우리의 심령과 기도실에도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환우를 위한 금식과 기도의 열정이 회복되기를 갈망합니다. 우리 공동체 곳곳에서 성령의 자유로운 활동으로 인한 다양한 성령의 은사들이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랑 안에서 성도 한 명 한 명을 귀히 여기고 존중하는 섬김과 배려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주님과 한 영혼을 사랑하는 뜨거운 심령을 주셔서 한 영혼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귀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